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오늘은 칼만 필터에서 이제 칼만이라는 분이 사실은 이제 이 현대 제어공학, 그러니까 상태 방정식을 이제 기반으로 한 어떤 현대 제어공학을 제공학의 어떤 틀을 마련했다. 뭐 요렇게 이제 저기 했다는 걸 이제 좀 알게 되었고, 이제 저번 영상에서 이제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서 칼만 필터의 칼만이라는 분이 상태 방정식, 상태 공간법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제어공학의 틀을 이제 현대 제어공학의 틀을 이제 닦았다. 뭐 이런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칼만 필터를 좀 제대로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상태 방정식에 이제 근거한 어떤 현대 이제 제어공학의 어떤 이론들을 우리가 좀 이제 제대로 파악하면은 칼만 필터를 좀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요 책을 좀 소개를 좀 시켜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은 이제 상태 방정식 여기 나와 있지만은 현대 제어공학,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뭐 권계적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Bode plot을 이용한 어떤 이제 라플라스 변환에 의한 이제 전달함수를 이용한 어떤 그런 어떤 이제 제어공학적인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없고 순수하게 이제 상태 방정식, 그 칼만이 이제 틀을 닦은 그 상태 방정식에 근거해 가지고 어떤 이제 디지털 제어 이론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강건 제어에서는 이제 H infinity에 대한 부분을 또 마지막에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목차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제 뭐 제어공학의 목적 해가지고 어떤 제어의 역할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상태 공간 방정식을 이제 유도하려고 그러면은 시스템을 또 잘 알아야 됩니다. 시스템의 이제 각 요소들의 어떤 미분 방정식을 이제 잘 세워야 되고, 그 미분 방정식에서 이제 상태 공간 방정식을 또 유도 이제 해내야 됩니다. 이제 그런 이제 내용들, 어떤 물리적인 시스템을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뭐 이제 고전 제어에서 이제 현대 제어로 넘어오는 이런 내용들, 그 다음 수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떤 기계 시스템이나 이제 모터나 뭐 이런 전기 시스템을 이제 수학적으로 모델링하는 그런 내용들이 일단 여기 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상태 방정식에 대해서 예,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그 이제 봐야 되는 거는 요 상태 전이 행렬이죠. 이제 그 상태 전이 행렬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상태 변수를 이제 그 이제 x는 t로 이제 나오는데 그 이제 요걸 우리가 이제 초기치를 이용해 가지고 그러니까 그 xt는 이제 t는 시간이 변화에 따라서 이제 변하는 거죠. 요걸 어떤 그 상태 전이 행렬을 이제 두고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초기치, 그러니까 이제 이 초기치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초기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상태 변수가 어떻게 이제 바뀌는지를 요 상태 전이 행렬을 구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초기치에서 우리 시스템이 시간에 따라서 이제 그 상태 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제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요 일단은 이제 요 챕터에서는 상태 전이 행렬을 우리가 어떻게 구하고 걔를 우리가 이제 그 어떻게 이용하는지 뭐 그런 내용들을 좀 그 다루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eigenvalue, eigenvector 해가지고 이제 eigenvalue는 이제 이 저기 극점을 나타내는 거죠. 행렬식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극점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극점의 어떤 배치가 좀 부족할 때는 또 0점을 추가해 가지고 하는데 0점은 또 어떻게 추가하는지 그런 것들이 또 행렬식으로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시스템 안전성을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방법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 안정성 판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요 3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요 부분이죠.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칼만이 이제 그 기틀을 닦은 게 이제 요 가제어성과 가관측성 요 부분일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태 공간 방정식을 이제 세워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그 이제 이 시스템이 관측이 가능한지 아니면 제어가 가능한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그 행렬식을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풀어 가지고 어떤 가관측성이 가능한지를 판별하는, 그 다음에 이제 제어성이 가능한지를 판별하는 그런 이제 수학적인 그런 이제 원리들이 그렇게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행렬식을 이용하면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그 single input, single output에서 응용할 수 있지만은 이제 multi input, multi output에서도 우리가 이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수학적인 그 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가제어성과 가관측성을 우리가 이제 구했다고 하면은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피드백 그 이제 관측기를 우리가 저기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 보면은 이제 그 상태, 우리가 이제 사실은 그 이제 고전 제어도 마찬가지지만은 사실 이제 극점을 어디다 배치하는 게 사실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어찌 보면. 그러면은 이제 그 이런 상태 공간 방정식을 이용해 가지고 극점을 어떻게 이제 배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관측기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센서 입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센서 입력이 이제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어떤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센서를 다 활용할 건지, 그 중에 이제 뭐 일부만 활용할 건지, 뭐 그런 데 대한 어떤 그런 이제 그 내용들, 그런 걸 이제 우리가 행렬이나 수학적으로 어떻게 이제 처리하는지에 대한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과간척성, 과제어성도 우리가 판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센서 입력을 어떻게 이제 처리할 건지에 대한 그 부분도 우리가 이해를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이제 최적 제어를 해야 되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최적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어떤 이제 극점의 위치와 그 다음에 이제 제로 0점을 추가할 건지 말 건지, 그 다음에 0점을 추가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 가지고 0점을 추가할 건지 뭐 그런 데 대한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regulator 설계죠. 그 요 regulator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흔히 뭐 이제 저 뭐 보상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상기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관측기를 이제 설계해 가지고 예측치를 만드는 거죠. 이제 예측치를 추산을 하고 여기다가 이제 제어 법칙이라는 일단 이제 gain, 피드백 gain이겠죠. 피드백 gain, feedback gain. 얘를 이제 그 이제 더해 가지고 이제 저기 해주면은 요게 이제 우리가 그 보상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regulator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플랜트에다가 이게 플랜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입력이 있는 거죠. 입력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원하는 이제 출력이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얘를 이제 피드백 해가지고 이제 추정기하고, 그 다음에 K 값 구한 이제 요 제어법칙 구한 추정기하고 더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레퍼런스 입력을 넣는 거죠. 레퍼런스 입력. 레퍼런스 입력을 넣어가지고 얘를 이제 더해가지고 그 새로운 그 이제 그 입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관측기를 통해서 추적한 어떤 추정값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어 법칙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한 gain을 이제 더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레퍼런스 입력, 요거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이제 그 값이겠죠, 이제.
우리가 원하는 값, command라고 이제 뭐 얘기할 수 있는데 그 reference 값에다가 이제 그 제어 법칙과 추정기에서 연산한 걸 이제 그 더해 가지고 그 다음에 새로운 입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새로운 입력이라는 거는 이제 그 저기 우리가 원하는 그 이제 출력을 얻기 위한 이제 입력이죠. 그러니까 추정기와 이제 그 제어 법칙 gain을 이제 합한 고 이제 그걸 보상으로 보상을 해줌으로써 그 reference 입력에다가 보상을 해줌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출력이 나올 수 있는 새로운 입력을 만들어낸다. 그게 이제 regulator 개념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그 제어기를 이제 만들어내려고 그러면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이제 PI 제어기를 어떻게 만들 거냐 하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regulator라는 게 이제 PID 제어기를 이제 기를 어떻게 이제 잘 만들 거냐 이제 하는 그거죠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디지털 제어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센서 입력을 이제 저기 이제 제한적인 센서 입력을 이제 유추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 모터 제어를 한다 그러면은 전류와 전압이나 이제 그다음 엔코더로 입력되는 이제 어떤 그 모터의 어떤 위치나 이제 회전 속도를 계산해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자속을 추정하면은 이제 그 벡터 제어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새로운 입력을 만들려면 이제 PID 제어를 이제 잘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PID gain을 어떻게 이제 결정할 건가 하는 거라고 이제 좀 이해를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최적 제어를 위해서 이제 간척기와 그 다음에 제어 법칙 gain을 이용해 가지고 regulator를 만들어 가지고 어떤 reference 입력을 가지고 이제 보상을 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출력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입력을 만들어낸다. 이게 이제 어떤 최적 제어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서보 시스템, 서보 시스템이 뭐 요즘 대부분 다 이제 모터 제어를 하는 뭐 시스템이겠죠. 그런 걸 이제 어떻게 만들어낼 건가 하는 내용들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또 이제 디지털 제어 개념. 우리가 이제 그 연속 시간은 보면은 이제 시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데 우리가 이제 그 디지털 제어를 하다 보면은 이제 양자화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얘는 시간이 연속적으로 흐르지만 우리는 여기 K0에서 K1, K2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양자화 시간이 이제 흘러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K1, K2, K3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양자값들이 이제 계속 이제 순차적으로 더해지면은 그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 시간이 이제 뭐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연속적인 부분은 이제 이런 순간순간의 기울기를 미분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지만 사실 이제 우리가 요렇게 양자화된 요거는 이제 요 불연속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그러면 그랬을 때 이제 요 양자화된 요걸 이제 연속으로 이제 이렇게 제어를 하려 그러면은 이제 그 우리가 요 Z 변환을 해야 된다. 그래서 Z 변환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연속적인 시간 영역에서 이제 그 주파수로 영역으로 넘어오는 이제 그 라플라스 변환 S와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뭐 그런 걸 이제 우리가 알아야 이제 그 디지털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거에 대한 이제 내용이 이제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robust 제어 해가지고 우리가 robust 제어에는 크게 보면 이제 그 저기 이제 QFT하고 이제 quantitative feedback theory가 있고 그 다음에 H infinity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그 H infinity에 대해 가지고 이제 그 강건 제어에 대해 가지고 요 이제 설명을 예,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 책에 보면은 이제 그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이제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이제 그 상태 방정식을 세웠다 그러면은 그 이제 상태 변수의 어떤 시간에 대한 초기치에서 어떤 시간에 대한 이제 그 변화를 이제 그 나타내는 요 상태 전이 행렬을 우리가 이제 저기 알아내는 게 중요하고 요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다양하게 이제 그 써먹는다는 겁니다. 그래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가제어성과 가간척성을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그 구해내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시스템이 이제 그 제어 가능한지 아니면 관측 가능한지, 그 다음에 관측 가능하게나 제어 가능하게 하려 그러면 극점을 어떻게 이제 저기 넣고 빼고 이제 해야 되는지 뭐 그런 데 대한 어떤 내용들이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우리가 원하는 서보 제어를 하려 그러면은 이제 피드백을 잘 해야 된다. 피드백을 잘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센서 입력, 제한된 센서 입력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한 그런 수학적인 원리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적 제어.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얘기한 그 이제 가제어성과 가간척성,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피드백 gain을 이제 그 활용한 그 제어 법칙의 어떤 gain을 이제 활용해 가지고 보상기 어떤 regulator를 만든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PID 제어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서보 시스템을 만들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그 DSP나 이런 걸로 이제 디지털 제어를 하려고 그러면은 예, Z 변환을 해야 되고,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강건 제어를 위해서는 그 이제 요즘 나오는 그 H infinity 아니면 QFT 이런 걸 적용해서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칼만 이제 이라는 분이 칼만 필터를 만들면서 이제 만든 그 상태 공간 이제 방정식을 이용한 어떤 제어공학의 어떤 이제 그 틀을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칼만 필터를 잘 이해를 하려고 그러면은 상태 방정식에 근거한 어떤 현재 제어공학을 잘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 뭐 이제 그렇게 좀 예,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칼만 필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태 방정식을 이해해야 되고 이제 그걸 좀 잘 이해할 수 있는 좀 책이 있어가지고 예, 오늘 이렇게 좀 소개를 예, 드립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